예, 이번에 서울시 시장 무소속으로 출마를 하는 이명수입니다. <clears throat> 저는 그동안 집안에 정치 하시던 분이 계셔가지고 그 영향을 받아가지고 대한항공에 한 30년 있으면서 또 노조도 이끌어보고 한 경험을 가지고 제가 30년 동안 전 세계 50개국을 한 20년은 해외 생활을 하면서 외국의 많은 지인들을 친구로 만들어 놓고 그 경험을 가지고 국내 우리 국민은 물론이고 전 세계인이 똑같은 대우를 받을 수 있는 세상을 구현하기 위해서 기초작업으로 이번에 서울시장에 출마를 했습니다.
네.
<clears throat> 제가 지구촌 행복발전소라는 그룹을 만들어 가지고 삼성그룹이 278개의 계열사를 가지고 있지만 저는 지구촌 전체에 300개의 계열사를 준비해 나가고 있습니다. 현재 한 20개 계열사가 들어와 있고, 하다 보면서 저는 항상 생각하는 게 피부색이 틀리거나 여러 가지 참 천차만별의 이 지구촌 인구가 있지만 이 사람들이 왜 어떤 땐 어떤 민족은 노예 대접을 받고 이 지구촌이 항상 전쟁에 시달리며 이런 불안한 세상을 사나 해서 제가 생각해 놓은 거는 행복한 삶을 살 수 있는 거, 그럼 행복의 요건이 뭐냐면 첫째는 건강이에요. 건강, 그 다음엔 돈, 그 다음엔 마음의 평화, 마음이 편해야지 아무리 돈이 많고 건강해도 마음이 불안하면 행복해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세상을 구현하기 위해서 제가 행복발전소라는 그룹을 만들어가지고 소장을 맡고 있습니다.
어르신 말씀.
그래서 이번에 시장을 나오게 된 제 정책은 첫 번째, 자, <clears throat> 지금 정치하는 사람들이 국회의원이든 구의원이든 시의원이든 구청장이든 무슨 옛날로 말하면 완장 하나만 차면 돈에 혈안이 돼 있어요. 돈 죽을 때 싸가지고 가는 거 아닙니다. 먹을 것만 있으면 국민을 위해서 봉사할 수 있는 정치가가 돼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이번에 선거에 당선되는 모든 사람들을 연대해가지고 무보수 명예직으로 전부 모임을 만들려고 합니다. 그래서 자, 자기 먹고 살 거 있으면 이 사회에 우리 불쌍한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저 대한민국에 지금 노숙인들, 장애인들 무료 급식소를 하나하나 만들어가기 위해서 여러 군데서 또 후원해 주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생각외로 한 1,000억대 되는 골동품을 주시는 분이 있나 없지 않나. 또 저 부안에 3만여 평의 땅을 기증해서 나라를 위하고 어려운 사람을 도와달라고 기증도 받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clears throat> 이제는 공직자들이 우선 깨끗해져야 됩니다. 그래서 자, <clears throat> 보수 없이 국민을 위해서 봉사할 사람들로 연대를 할 테니까 이번에 꼭 그런 사람들을 국민들은 선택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자, 남북통일. 우리 남북이 분단된 지가 벌써 70년이 넘었습니다. 제가 가끔 각 원로들하고 종로 3가 피카디리 극장 6층에서 포럼을 했는데 말로는 벌써 통일이 다 되고 말로는 떡을 하면은 조선이 다 먹을 수 있는 그런 행동으로 보여주는 사람이 없어요. 내 선배들한테 그럽니다. 솔직히. 이제까지 70년 동안 남북이 분단됐는데 선배들은 뭘 했냐 이거죠. 왜 통일을 못했어? 말로는 벌써 통일 다 해놨어요. 그래서 제가 제 밑에 그 장학준 총리라고 남북 총리로 인정받는 이 친구를 부부가 그동안 한 30여 년 동안 통일에 대해서만 해가지고 한 3개월 전에 북한의 고위급 인사한테 자, 무조건 통일을 해달라. 남한에서 우리 평화 통일을, 남한에서 민주 국가에 따라가는 조건으로 북경에서 만나서 서명까지 해서 현 정부에 지금 통일부, 법무부, 외무부 몇 번 장관, 그 밑에 차관들 만나서 그 친구가 토론을 하고 이것을 적용시키려고 하는데 그게 잘 안 되고 있는데 현 정부는 뭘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 저 자신도 잘 모르겠어요. <clears throat> 그리고 세 번째로는 제가 서울 시민, 저는 내년 1월 1일서부터 연금을 월 100만 원씩 줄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떤 걸로 하냐? 이번에 공직자들, 당선되는 사람들, 자, 급여 안 주니까 그거 하고, 뭐 세금을 국민들한테, 시민들한테 더 받아가지고 그걸 나눠주겠다는 게 아니고, 저는, 우리 이번 금년이 후천시대가 열리는 걸로 저희가 알고 있습니다. 남대문이 불나는 시점을 계기로 해서 138억 년에 우리 선천시대가 끝나고 이제 그동안 준비된 후천시대가 금년부터 활짝 열려서 우리 홍익인간이 전 세계를 5년 이내에 통치할 이런 거를 저는 믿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선 <clears throat> 그렇게 되면은 이번에 우리나라 그 머리 좋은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또 하나님이 어떤 계시를 줘가지고 전 세계를 움직일 수 있는 산업들이 제가 저희 그룹 행복발전소에 들어온 것만 해도 제가 우리 국민들은 물론이고 전 세계가 행복한 세상을 만드는데 이바지할 수 있고, 그럼 우선 서울 시민부터 월 100만 원씩 연금을 드리고, 그 다음에 범위가 넓어져 가지고 하게 되면은 200만 원, 300만 원 이런 복지국가를 만들기 위해서 제가 이번에 출마를 하게 됐습니다.
네, 정책은 참으로 좋으신 정책인데 우리 박수 한번 해주세요. <laughs> 네. 여기 명함에 보니까 정직운동연합 환경분과 위원장님이신 거예요.
예,
네, 이제 정직운동에 대해서 많은 수고가 있으신 것 같은데 정직운동에 대해서 좀 한 말씀 좀 간단히 해주시죠.
예, 예, 그것이 27년 된 단체입니다.
아이고, 그러시구나.
예, 해가지고서는 우선 설립 당시에는, 제가 잘 생각이 안 나는데, 그 제목이 갑자기 생각이 안 나는데 그걸 해서 한 10년 전에 정직운동연합으로 바뀌었습니다.
네. 그냥. 네.
제가 거기에 관여하게 된 건 한 2개월 전부터 제 아는 지인이 이 단체가 왜 27년 동안 이렇게 성장이 안 되는지 모르겠다. 문제점을 좀 파악해가지고 이것을 좀 활성화시켜보자 해가지고 회장으로 지금 신상열 회장님이 계십니다. 그런데 이분은 연세가 한 75세 정도 됐는데 상당한 제가 대화를 해보니까 아이디어를 가지고 계세요. 그래서 이제 그렇지만 그 밑에 우리가 집을 지을 때 설계를 아무리 잘해놔도 그 밑에 터를 닦고 기둥을 세우고 집을 짓는 사람이 없으면은 안 되겠더라고요. 정직운동이 그런 길을 27년 동안 걸어왔어요.
네.
밑빠진 독에 물 붓기식으로 재정을 맡은 사람은, 네? 돈 들어오면 그냥 어디다 써야 될 계획도 없이 써버렸고, 또한 <clears throat> 그러다 보니까 이 양반이 그동안 수난도 많이 당했더라고요. 사회 평도 뭐 어떻게 어떻게 계획을 해서 어떤 수입이 되면 회원들한테 이렇게 해주겠다 하고 그걸 못하니까 사기꾼 얘기도 듣고 해가지고서는 참 좋은 생각으로, 우리가 어떤 제품을 생산할 때 정직한 생산 과정을 통해서 정직한 가격으로 해서 유통을 시키면은 전 세계에서, 그래서 내년에 저희가 계획은 세계 대회를 잠실운동장에서 한 달 동안 150개국 내지 200개국을 불러들여 가지고 우리나라가 정직 운동의 종주국이 되면서 우리 우선 국내 기업 100개 기업을 찾고 있어요. 그래서 삼성, 뭐 LG 등 아모레 퍼시픽 이런 데가 앞으로는, 그런데 정직한 그런 단체는 저 생산품은 정직 마크를 붙이면은 소비자들이 믿고 또 전 세계에서 아, 저 마크만 있으면은 저 제품은 믿을만하다 해서 전 세계 유통도 그렇고 국내 유통도 이런 저걸 만들고, 우선 우리나라 금융계를 조사해 보니까 외국 자본이 없는 은행이 농협이더라고요. 그래서 우선 농협에 정직 카드를 우선 한 5만 장 발행해 가지고 농협에서 그동안 이익을 보던 걸 반을 그 정직 카드를 쓰는 사람한테 돌려주고 반은 농협에서 수수료를 먹고 이런 식으로 운영을 하면, 지금 우리나라의 농협의 거래하는 사람이 약 한 3천만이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 거래하는 사람이 자연스럽게 우리 정직 회원이 되어가지고 해서 지금 금년에 곧 KBS 방송에 아마 이것이 나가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해서 정직운동본부 회원을 3천만 정도를 지금 금년에 회원을 만들고 현재는 한 22만 정도 됩니다. 하지만 곧 120만 내년 세계대회 준비위원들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네, 아이고, 너무너무 정직운동 굉장히 훌륭한 일을 하고 계신 분. 다시 한번 박수하겠습니다. 이 성경의 잠언서도 보면은 거짓된 자는 하나님이 다 보고 계셔가지고 망한다 그랬고, 정직한 자에게는 하나님이 좋은 것을 아끼지 아니하고 주신다고 그런 성경 읽어본 적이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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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정직운동 하시는 분이 가장 참으로 하나님을 사랑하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런 분이신 것 같은데, 우리 이명수 후보님께서 하신 운동이, 그 정직운동이 굉장히 중요한 시기라고 봅니다.
예, 예,
기업이나 또 교회나 또 국민들이나 시민들이나 남북이나 못 숨기지 않고 정직하게 행하면은 서로가 좋은 것을 얻고 복을 받고 행복해지리라 믿습니다.
예. 그럼요. 예,
네, 원대한 정직운동 굉장히 훌륭한 것 같아요. 우리가 많이 좀 본받아야 되겠습니다. 우리 이명수 우리 후보님의 정직운동 많이 배우고 본받아서 우리도 정직하게 살아야 되겠습니다.
예.
네, 대단히 감사합니다. 네, 할렐루야.